간 끌지 말죠. 극장하지 마쇼 먼저 앞으로 나가면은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어! h 미끄러졌다 너. 역시 프레스턴, 나랑 똑같은 길로 왔구만. 여기... 아... 아니... 아니 아저씨 니아 파워 뭐 있다고? 거기를 그렇게 뛰어내리신 분, 자가 어떻게 됩니까? 예, 난 낙대 믿고 그냥... <laughs> 난 낙대 믿고 갔는데, 빠바 m 밤 a m bam. Bam, bam. 아 a m bam. Bam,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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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이 Bam. b 이열또 들어가는 거 없어? 어? 2열이 아니네 그러면은. 아, 닌가이열인가 There we go. 전원 옵션. Engine <laughs> core power restored. 짜잔. 터널 엔진 기다린 만큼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열심히 싸우시오. 프레이선 너도 가. Hey. Over here. 가. 파이팅! 어, 정크젯? 감상 시간. 띠용? 이 뭐지? 뭐니 가서 싸우는게 일 일인데 나 느려졌어 아 무게 진짜로 t the other so. Ah, Buget, c i n c h 아 근데 지금 와왜 이렇게 무거냐야 아, 미쳐버리겠네 어 이거 하나 들었다고 그렇게 무거워 장난 아니야 지금 하하하 진짜로 너무하네 잠깐만 이거 나 경험치도 늘어나는 게 아닐까 프레스턴 뭐해 안 싸워 뭐지 네. 프레스턴 프레스틴! 잡아! 자, 프레스턴까지 쓰러지면은 버튼 누르겠습니다. 오, 일어났는걸? 이야. 둘이서 싸우니까 이거 완전 1당 100인. 일당백은 아닌 거 같아. 짐이 너무 많아서 달릴 수가 없대. 짐부터 해결합시다. 지레 지레 수류탄. 어차피 댄스 엄청 많이 버텨요. 수, 수류탄, 수류탄 무게가 펄스 지레, 냉동 지레. 괜찮은 퓨전세. 언투소청하야 버릴까, 그냥? 그냥 버릴까? 별로 쎄 보이지도 않은데. 감전상강 몸 버리고. 붉은 야광목에는 안 돼. 솔직히, 이거, 뮤턴트 학생자의 강목이 필요할까? 솔직하게 말해서 별로, 이거 왜두 개나 가지고 있죠, 제가? 솔직 졸라 무겁더라. 아무거나 막 죽다 보니까 그게 렇 되나보네. 아또 잘못 눌렀어. 씨. 음. 방금 댄스 한번 뭐 쓰러졌던 것 같은데. 뭐 됐어요? 이 정도까지만 하죠. 뭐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것 같아요. 뭐. 퓨전셀이야 뭐, 나중에 줄면 되는 거고. 뭐, 줍어서 걱정하는게 아니고, 그냥 내가 여기서 시간 때우는 게 너무 지루해 1 그리고 이미 충분히 쌓인 1 같은데. 1 이야, 하... 이거 뭐잖아, 로켓 아싸! 퓨전 슬봐시구먼 퓨전, 퓨전. 퓨전셀 하면은 내 필살기를 쓸 수가 있죠. 슉. 준설의 어, 정말 엄청난 필살기지. 슉슉슉. 이미, 이, 이미 죽은 시체가 타버린 것처럼 보인다. 근데 내가 느낀 건 너도 인간이 아니야. 계속 u s 그러고 말곤 중요한 것도 아니면서 이씨. 저번에 했던 말또할 거면서 기득 받죠. 와우 휴전 셀이 몇 개야 여기서 지금 얻은 게 어? 아직도 남았잖아 너무 많아도 죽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 까 대충 다 죽은 거 같아 일어나쇼 근데 oh right? 이 정도, to the 정도 열이면은 안쪽에서 인간 오븐 구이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야 정상 아니야? No! Yeah. We'll 나중에하자 고아까 얘기했지 내가. 가자. 거, 거기 서 계시면은 제가 어떻게 아니 씨 아니 아저씨 아저씨 적당히 합시다 우리 음. 흐흐흐 댄스총 얻으면 개조해서 쓰면 좋아요. 댄스총을 얻으면 개조하라 알겠습니다. 뭐야? 뭐지? 뭐라? 어? 위로 올라가서 해야 됐나봐. 이런 쌍. <laughs> 뭐가 있는지 보러 내려갔다가 붕변 당함. 뭐가 어, 엄청난 이름이. 또왜 uh, 그러냐? 금부관 새끼냐? <laughs> <했냐? 웃음> 야, 너 yeah. 금. GO AHEAD I'VE BEEN THINKING BACK LATELY IT WAS I'VE e t h i 음? n k u h h u h a 요점만 말해 빨리 yeah, RIGHT MY uh. I MEAN WE HAD uh. I THINK SURE MAYBE um. SO 프로답게 해라 어 I GUESS so. 뭉치면서 한다 퍼을 획득했대 아얘프레스턴 최대래요 아까 나 졸라 싫어한다 하지 않았네 근데 왜 목표가 왜 아직도 아래에 있죠? 내게가줄게 헐리 <홀리> 쉣! 신스. 신스라고 미친놈아. <laughs> 예스. 신새 대장 죽으면 돼요. 장장이 누구야? 니가신스 대장이니? 넌 아니구나. 니가신스 대장이니? 넌 아니네. 흠 I 신서 대장인 가지고 있나 본데. 초 장거리 수신기. 얘는 총 가지고 있고. 유전세테 아, 발레 댄스. 아좀 비켜 보세요, 왜 자꾸 달라붙어요, 징그럽게. 얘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얘는 권총이고. 아까 봤죠? 아또막 징그럽게 달라붙는다니까. 어, 여기 쓰러져 있었구나. 네. Yes. 엔진 점화. 연료가 없어서 못 점화 안 돼. 어. <laughs> 실망. 금방 오는데? 어 나중에 봅시다. <laughs> 아, 아, 오, 깜짝이야. 이제 댄스가 쓰던 총 얻을 수 있어요. 그거 없그라면 좋은. Let's move, out. Let's move out. Yes. Let's move out, baby. 이거 말이지, 이거. Paladin d u e gone s m o e a c c o m p l i s 이렇다 저렇다 하지 마서 야, 니는 그래봤자 2인자고 나는 미니맨 터비거든. 급이 달라, 임마. <laughs> <laughs> 퓨전셀 50개 가 있어야 되는걸 아 어, 충분하지 않음. 아, 네. 너는 네 목숨에 살아직 아 살아있는 거에 대한 고운감사함을 느낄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내가 난 뒤에서 숨어다닌 것밖에 기억에 남는 게 없는데. 미션 이어가려면 라더 오브 스틸 가입해야 or should we just say our goodbyes? 잘 모르겠는데 I don't know I know the Brotherhood has all the fancy toys but don't forget about your responsibility to lead the m i n i m e n It's a big decision so I understand your hesitation If you decide you want to become one of us you know where we are Good luck 넙 nope. 빠이빠이 <laughs> 이웃 사촌끼리 도와준 거라고 칩시다 그래서 이제 소미치에 가능해지나? 안 가능하잖아 크 <laughs> Heads up. Point it out. 시작 결코 굴복하지 말라. 뭐야? 결코 굴복하지 말라가 뭐야? 캔브리지 개영살서 되돌아가세요? 왜? 왜왜왜왜 왜? 파워 아무 하나 더 없고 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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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진짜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 둘그 하나 빨자. 둘 하나 빨아야지. 어디 보자. 아, 맥주. 저 캐슬로 이동합시다. 파워만 하나만 더 얻고 째자고요. 그럴 수있나 어차피 브라더 오브 스틸 루트 안탈 거잖아요. 하... 나는 뭐 쟤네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없다 조금. 음. 아. 아이, 또, 짐이 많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 짐이 많아서 달릴 수가 없습니다. 짐이 많아서 달릴 수가 없습니다. 아우, 짐. 제발. 가입하면 파워하머 T60 줘요. 그거 먹고 튀면 되죠. 해 줄게. 어디 보자. 무기, 무기. 아, 정크 젯 소지품 중에 네, 정크가. 나 그러 보니까 쓰레기 같은 거는 다 저기다 넣어 놓고 다니는구나. 그럼 이거는 딱히 나한테 쓸모가 없네. 그게 그렇게 되네. 그럼 어쩔 수 없지. 내 네, 무기 창고에다 넣어놔야지. 짜자자자자자자장 어, 그젯. 짜자자자자자자장 그대. 정당한 권이 치명타가 두배, 치명타에 두배 피해를 입히고 더치명타게이지가1 5배 빨리 채워진다. 어, 정당한 권이. 짓, 짓. 이게 정당한 권이래야 맞아 볼트야 음잘 <laughs> 음. 모르겠는 걸 <laughs> 그거 작업대에서 업그라죠 자그 전에 요리점화 <좀> 갑시다 음음음음음음음음 <laughs> <laughs> 음. <laughs> <laughs> <응. 웃음> 아, 오랫동안 요리 안 했더니 요리가 엄청 쌓였네. 그렇게 오래 안한것 같진 않다. 생각해보니까 저기는 연디아님 집이네요. 여기 우리 집이 맞아요. 네, 여기 우리 집입니다. 스브. 아... 아... 그 옆집 새끼들... 저가... 비행기 좀 작작 날리라고 아, 나저 씨. 중간 소음 오지네 진짜. 아. 어디 키우, 하루? 하르도비. 아. 내 저놈들을 쓸어버리든지 해야지 진짜로. 반지 필드 링 아, 진짜로. 정 정당한 고이 들어가, 어, 들어가, 정장 모자도 들어가. 나 저거 왜 정장 모자? 정장 모자는 이쪽이 아니라 저쪽에 들어가야지. 어, 이쪽에다가 정장 모자 들어가. 어, 버리긴 아깝지만 가지고 다니기엔 너무 무거운 것들. 정, 정, 에 정, 쓰죠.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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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그래서요. 그냥 글 지금 내가 별로 못할 텐데. 퍽을 안 찍어 놔 가지고. <laughs> 데미지 괜찮은데. 퍽을 좀더 찍고 나서 업그레이드를 하서 들고 다니는 걸로 팀. 합시다. 따따따따라따. 아마 제가 지금 업그레이드 퍽이 별로 없어 갖고 업그레이드 별로 못할 거예요. 지금 목표는 지금 목표 퍽은 요 음. <laughs> 콤프러스티 제가 이제 다음으로 찍고 찍고 싶은 퍼기 뭐냐면은 이거 대장장이. 대장장이를 찍어서 파워 아머 그거를 여기다 설치해서 이거를 어, 수리할 거예요. 지금 곧 조금 조금 왼쪽 다리가 고장 나 가지고 먼데 갔다 가서 수리하기 귀찮아서 여기다가 하나 만들라고 <laughs> 근데, 이거, 왜, 아직도 안 치웠냐? 아, 씨. 아, 재수없게, 시체를, 아직도, 집에다가. 이거, 왜, 내가 안 치우면, 아무도 안 치우는구만. 으. 미인맨이라고, 이거. 이걸... 야, 아, 이거, 어디다 치워야 되는 거야, 이걸. 바다에다 던져버리면 되나? 아, 자. 우리는 화장 같은 거안 한다. 아 수장이다. 미니맨 미션하다 보면 브라더 오브 스틸 공격하면 덕키스를 리나서 방어터를 설치해두죠. 으쌰. 오차. 아. 아 됐다. 음. <laughs> 자 미션 하나 더뭐 없나? 음. 정착지 사냥, 사냥꾼과 사냥. 사냥꾼과 사냥감. 자, 이제 오늘 이거 사냥꾼과 사냥감 하러 가시다. 가면은 내가 개털릴 것 같긴 한데, 안 해보고 개털릴 거라고. 막 지레 짐작할 필요는 없지. 또 여기서 이거, 이것도 고분자 연구소랑 가깝잖아. 이거 안 찍어놨으면 나 엄청 후회할 뻔했잖아. <laughs> 후... 빨리. <laughs> 오늘 목왜 이러냐. 뭔가 뭔가 많이 안 좋아. 어 뭔가 지금 목이 많이 불안해. 건설용 프론텍트로는 높은 내고도로 만들어졌다. 일부 모델은 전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네일건을 장착하고 있다. 못? 모총? 어, 이쪽이다. 음. 쉬이... 그래서선가 함께라면, 분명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 뭐지? 걔가, 분명히, 얘기할 때, 어, 네가 지금부터 찾으러 가는 애는 졸라게, 졸라게, 센애니까 어, 죽지 않도록 조심하라. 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뭐, 수류탄 몇번 막아주면 되지 않을까? 아주 말을 잘 듣게 될 거야. CIT 페어 오케이 추적자 신호 추적자 신호 두두어 이쪽이야 가까워지고 있어 그 전에 파밍 좀 하고도 될까 파밍할 게 없군. <laughs> 이 안쪽 아니겠냐? 음. Hello? Is someone present... huh? What's that? What t <목소리> <목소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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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이거? 당황스럽네. 깜짝이야. 자기들끼리 싸웠는데, 그거 프레스턴 어떻게 노렸다? 운도 나쁜 새끼. 저거 근데 여기가 아닌가봐. 어, 맞나? 뭐지? 신호가안 잡히는데, 아, 잡히는 건가? 위 건물 아니야? 그러면은? 전투 끝났나? 어느 한쪽에 싹쓸이 됐나보구만 어떻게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길이 없는거 같은데? 왜 아무 상관없는 저를 물고 늘어지시죠?